주님의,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 좀 거리가 멀지만 <laughs> 사랑합니다. 우리 같이 인사 나누시죠. 예, 예. 어, 요즘 참 좋은 계절입니다. 음, 우리 사월이 잔인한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들을 보면 이게 연초록으로 피어나는 이 새싹들이 얼마나 이쁜지. 여러분들은 안 이쁘세요? <laughs> 예, 정말 좋은 계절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 임직도 있고 또 우리의 신앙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제 인터넷 어, 글에 올라온 것 가운데 이런 글이 눈에 띄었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을 믿었다가 벼락 거지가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벼락 거지가 되었다. 문재인 정부는 집권 초기부터 부동산 안정화를 호언장담했고 전방위적인 개혁을 약속했다며, 하지만 부동산 가격은 정부와 대통령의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 반대 곡선을 그리며 끝을 모르고 우상향했다. 우리 가족도 집값을 안정시키겠다던 문재인 정부의 말을 믿고 내 집 마련을 미루었다가 벼락 거지가 됐다는 거예요. 물론 어떤 사람에 대한 어떤 그의 인격, 또 그의 말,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권세, 이런 것들에 대한 신뢰가 오히려 그가 한 말을 따르게 하고 또 믿게 했던 거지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그게 오히려 신뢰가 아니라 불신으로 작용하게 되었고, 마침내는 오히려 그 말을 믿었다가 벼락거지가 됐다는 그 절망감을 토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믿음이란 뭘까요? 오히려 우리 시대에 믿는다라고 하는 말보다는 속았다라는 말을 더 많이 우리가 경험하고 또 생각하는 그런 시대예요. 물론 여기 정치인들에 대한 신뢰는 모든 직종에 있어서 가장 아래라고 그래요. 십구 년도에 조사한 거 보니까요, 정치인들에 대한 신뢰도는 팔 퍼센트. 그래서 모든 직종 가운데 가장 하위인데 그 정치인들의 말을 믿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웃긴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오히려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귀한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보겠느냐.
어때요? 여러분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아멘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믿음도 여전히 이게 어디 갔는지 좀 한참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닌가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사건을 만나고 나면 그때 믿음이 견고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어쩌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이 믿음을 보석 같은 믿음인지 아니면 나무와 풀과 같아서 신령한 불을 통과하고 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인지 분명하게 밝혀주는 것 같아요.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도 여러 번 했을 거예요. 어떤 때는 정말 어떤 일이, 큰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이 일을 극복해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경우는 별거 아닌데도 두렵고 불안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가지고 허둥지둥대는 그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경험했을 거예요. 그게 언제예요? 그때 믿음이 잠깐 외출한 거예요. 그렇죠? 잠깐 어디로 간 거예요. 빨리 불러들여서 그 믿음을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믿음이 여러분의 심령에서 벗어났을 때에 그 믿음을 붙잡지 못하고 그냥 두렵고 불안한 가운데 있는 그런 경우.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늘 가까이 있다라고 하는 느낌을 가졌었는데, 이제 우리 성도 가운데 한 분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드리고 이틀 후에 확진을 받아서 우리도 모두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받는다고 하는 거는 좀 불편한 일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직장 일도 그렇고 또, 또 검사를 받으러 가야 되고, 그것 때문에 또 이제 회사하고 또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좀 서먹해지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불편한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요, 믿음까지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일들을 지나면서 어떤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했어요? 그 믿음 가운데 이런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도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자리, 이렇게 이제 가족이 아닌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멀리 떨어져 앉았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다 착용하고 있어요. 들어오면서도 손 소독하고, 그리고 또 명부의 작성도 하고. 그래서 이제 보건소에 나와서 조사를 할 때 여기 오십 교육자들까지 오십사 명인데 그 명단이 쭉 나오니까 뭐 쉬워요. 요즘에도 이 안전문자 계속 뜨는 거 보면 어디 방문자들 검사해 주세요, 방문자들 검사해 주세요. 확인이 안 되니까. 근데 교회 오는 때에 확인도 명확하게 되고 거리도 잘 지키고 마스크 잘 쓰고 그렇게 했다면 전염이 안 된다는 사실을 저도 여러 번 얘기를 했고 매스컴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 지켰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확산이 되지 않겠다. 이것도 믿음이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검사하고 괜찮을 거야 확신하고, 그리고 우리가 잘 지켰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큰 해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거지요. 한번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부터는 이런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우리 교회 못 가겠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이제 교회는 코로나 진원지처럼 누가 세상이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행동했던 것, 우리가 지켜왔던 것, 그리고 주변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우리가 들었다면 그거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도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도마. 자, 부활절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갔다가 빈 무덤을 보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가져갔는지 모르겠다. 베드로와 요한이 깜짝 놀라서 무덤까지 달려가서 보니까 세마포가 그대로, 무덤 문은 열려 있고요. 세마포가 그대로 놓여 있고 머리를 쌌던 수건은 한쪽에 개켜 있었다. 그리고 허탄한 듯 두 제자는 다시 숙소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마리아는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어서 그 자리에서 울고 있다가 천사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요. 간절한 자가 만나는 줄 믿습니다. 간절한 자, 사모하는 자가 만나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 예수께서 전하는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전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날 저녁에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밤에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제자들이 모여 있었는데 거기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나타나셔서 몇 가지 말씀하세요. 첫째는 평안을 전합니다. 평안을 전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두려워하고 있거든요. 제자들이 무서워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 만났을 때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뭘 전해요? 평안을 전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평안해요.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세상으로 보내겠다 말씀하시면서 성령을 그들에게 주셔요. 제자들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때 제자, 예수님께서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이게 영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손에 못자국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확신을 주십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그날 누가 없었어요? 도마가 없었어요. 도마.
부엌에 잘 모셔져 있지요. 이 자리에는 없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도마가 제자들에게 오니까 제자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 우리 가운데 왔다. 우리가 못자국을 분명히 봤다. 옆구리에 창자국을 봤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보지요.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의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믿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어요. 내가 믿는다라고 선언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나는 믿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이 도마가 이 믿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이 모습, 물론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누누이 설교도 듣고 또 묵상도 하고 여러분 그러셨을 거예요. 저도 이 말씀을 다시 여러분들에게 전하면서 이 도마의 행동을 가만히 묵상해 봤어요. 왜 도마는 자기를 믿지 않겠다고 이렇게 선언했을까? 이 말이 맞는 건가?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오늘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마 참 웃긴다. 왜 웃기냐면요, 도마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을 수 있는 많은 증거들을 옆에서 봤어요. 많은 증거들을 봤어요. 여러분, 기독교는 경험의 종교, 종교입니다. 머릿속에 사변적으로 생각해내서 만들어낸 종교가 아닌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가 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 재밌게 읽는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 아무도 안 믿어요. 제우스 신이 있었는지 그거는 신화지 제우스 신이 진짜로 있다고 믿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어때요? 그건 뭐냐면 사람들이 상상하고 만들어내면서 이야기로 만들어내서 하나의 신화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요, 그게 아니에요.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역사 속에 일어난 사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일어났던 사건적인 것들이에요. 지금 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마도 예수님에 대해서 막연하게 머릿속에 상상해서 신은 그럴 거야, 그렇게 상상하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에요. 여리고에서 소경 바디매오가 눈 뜨는 그 장면을 직접 목격했고, 베다니에서는 무덤 속에서 걸어 나오는 나사로를 봤고, 예루살렘에서 소경에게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 붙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할 때 그 맹인이 가서 실로암 못에서 씻고 올라와서 날뛰면서 찬양했던 그것을 눈으로 봤어요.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갈 때도 봤고요. 나인성에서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는 장면도 옆에서 지켜봤어요. 여러분, 그 중에 한 사건만 내 삶 속에 있어도요, 이런 말 안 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삶 속에 일어난 하나님의 사건 어떤 게 있습니까? 어떤 분은요, 기독교 신앙을 이렇게 시작했다고 해요. 한 번은 꿈을 꿨는데 책이 하나 이렇게 펴져 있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그게 성경책인 거예요. 이게 평생 믿음을 가지고 가는 근거가 되더라고요. 꿈 한 번 꿨는데. 그런데 도마는 어때요? 이 수많은 경험들, 수많은 예수에 대한 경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가지 예수께서요, 말씀을 많이 하셨고 말씀 가운데 어떤 얘기가 있었느냐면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당하고 죽임을 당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한 번 들었을까요? 두 번 들었을까요? 세 번 들었을까요? 몇 번이나 들었을까요? 물론 마가복음에 의하면 세 번 말씀하신 걸로 되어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누누이 말씀하셨다는 얘기예요. 누누이 여러 차례. 근데 도마는 지금 그걸 까맣게 잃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잊어버렸겠습니까? 그런데 도마는 지금 예수께서 정말 살아났다는 얘기할 때에 못 믿을 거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다른 제자들, 다른 제자들이 지금까지 같이 공동체를 형성해서 왔습니다. 그러면 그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그래? 이런 반응을 보여야지요. 그러니까 제자들, 다른 제자들의 말에 대해서 전혀 믿을 수 없다는 얘기. 너희들 지금 거짓말하는 거잖아. 난 못 믿어. 이렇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는 도마의 모습. 이해가 되십니까? 솔직히 말하면 도마의 경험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물론 이해되는 측면도 있죠. 뭐냐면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하는 이 사건에 대해서 한 번도 경험되어진 일이 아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도마가 경험했던 것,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지금 함께 삼 년 이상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이 형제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대하여 다 무시하고 나는 믿을 수 없다라고 선언할 수 있겠는가? 근데 재밌는 게 뭔 줄 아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이 도마처럼 반응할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분명히 어떤 사건적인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저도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같이 오랫동안 친구로 지냈던 친구들이 누구에게 어떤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럼 그 친구들은 평소에 알아왔던 평소에 알아왔던 그 인격과 그의 행동과 그의 사고와 그의 태도를 통해서 미루어 짐작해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사귀면서 오래도록 이 친구들이 거짓말쟁이가 아니고 이 친구들 때문에 사기를 당하고 이 친구들이 말하는 것마다 믿을 수 없고 이런 경험이 축적되어 있다면 누구, 도마는 제자들이, 다른 제자들이 예수 만났다고 이야기할 때 역시 또 거짓말하는군, 이렇게 반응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오래도록 신앙생활하면서 제자들은 거짓말쟁이 아니에요. 분명히 서로가 믿을 수 있고 서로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관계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믿지 않겠다고 제자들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 문제는 그거지요. 저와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태도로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는가? 근데 전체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전 생애가 이런 태도로 일관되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어떤 때는 믿음이 좋다가 어떤 때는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때가 이렇게 시소타듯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믿음을 한번 다시 돌아봅니다. 우리의 믿음이란 어떤 걸까? 도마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믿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첫 번째로 우리의 믿음은 경험에 기초한 믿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어쩌면 우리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미 이루어진 게 아니, 이루어지지 않은 어떤 것에 대한 막연한 기대, 그게 아닙니다. 지금 기독교 역사는요, 성경에도, 성경 역사도 이천 년 전 혹은 삼천 년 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일어났던 사건으로 형성된 성경 내용이에요. 그리고 다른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삶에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얼마나 많은 역사를 했는지 한번 돌이켜보세요. 그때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오늘 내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여기 많으실 거예요. 그때 그 사고 현장에서, 아니면 그때 그 질병 가운데에서, 아니면 그때 정말 위기 가운데, 특히 운전하는 분들도 가끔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운전하는 분들 한순간 조금만 영 점 오 초만 늦었어도, 아니면 일 초만 빨랐어도 그런 때 많거든요. 그럼 그 순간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 느낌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피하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그 순간 그 자리를 벗어나게 하셨구나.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으세요? 누구나 있어요. 지금까지 살다 보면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런 경험들을 우리는 왜 잊어버리죠? 잊어버렸죠. 그러니까 또 다른 어떤 위험이나 또 다른 어떤 상황이 되면 그런 것들을 까맣게 잃어버리고 또 다시 두려워하고 또 다시 불안해하고 또 다시 공포에 휩싸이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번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도 그런 모습이 아쉬운 거예요. 이미 경험되어져서 성경이나 또는 우리 주변에 이루어졌던 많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수많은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하고 수많은 죄 없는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하는 이 차 세계대전 때 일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이 수용소에 갇혀서 울부짖었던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근데 놀라운 일들이요. 이제 연합군들이 이 독일 지역을 다 점령하고 이제 평정을 한 다음에 이 수용소를 찾아가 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죽지 않은 사람들은 많이 살아나고 해방되었는데 그 벽에 쓰여있는 그 글을 보면서 감탄을 했다고 그래요. 어느 그리스도인이 그의 신앙 고백으로 기록해 놓은 구절이 있었는데 이런 구절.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그 수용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또 어느 곳에는 이런 낙서가 있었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God is here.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왜 그런 고백을 그, 그 열악한 상황 속, 죽음이 가까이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걸 기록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그리고 많은 성도들 가운데 도우시고 함께 하셨던 그 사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기 함께 하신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 또 한 가지는요, 다른 사람의 경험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 무시하지 마시고. 예를 들면 예수님의 제자들, 다른 제자들이 경험했던 그 경험, 도마가 경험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거는 다른 세계, 나하고는 상관없는 세계가 아니거든요. 그가 경험했다면 나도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팔 일 후에 도마도 경험하는 거 아닙니까? 그 도마는 믿음 없는 자, 나는 믿음이 믿지 않겠다고 선언했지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그거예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기독교는요, 사도들의 증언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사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함께 했던 사도들이 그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했던 그 증언을 바탕으로 기독교가 형성된 거예요.
그럼 오늘날도 마찬가지. 오늘날도 어떤 사람이 경험한 거에 대해서 이야기가 될 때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역사가 나한테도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신해야 돼요. 오늘날 너무 많이 속고요. 그리고 개인주의가 너무 이제 강하다 보니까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는 나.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역사했다면 나에게도 역사하는 거거든요. 이게 간증이에요, 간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여러분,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요. 믿음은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는 힘이기도 해요. 여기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 그래서 이 믿음은 예수가 누구냐라고 하는 믿음이고요. 그 역사가 나에게 어떻게 열매로 나타나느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 글이 쓰여졌고, 또 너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그냥 어디에서 일어난 사건 아니면 누구에게 경험되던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새롭게 하는 능력이고 힘이거든요. 변화거든요. 도마는 이 사건 이후에 완전히 새 사람 되어서 순교하기까지 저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던 주님의 사도가 되었어요. 여러분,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을 버리게 합니다. 또 불안함을 잠재웁니다. 오늘날도 코로나 사태든 경제적인 두려움, 어려움이든 많은 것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흔들림 없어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여기 계시거든요. 아멘. 어떤 작은 한 사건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때에 믿음을 점검해 보세요. 오늘 우리 빛된교회 성도들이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면서 내 믿음은 정말 안녕하신지, 혹시 봄바람에 외출하여서 그 믿음이 사라져버리고 나는 껍데기만 남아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